요 옷을 다 벗는 이유가 시청자님들 이거 최대한 많이 보여드리려고.
<laughs> 같은데.
혹시 법사도 한 분만 와주시면 안 되나요?
네.
코형 형 글루디언 선착장이에요 형.
어디서 할 거야?
이게 피켓모션
글루디.
일단 코형 쓰지 마세요 형.
진짜 없으면 이거 대박인데. 음.
뭐야?
왜 그러는 거예요?
짝짝.
아, 이분들 왜 이렇게 싸우는 거야?
보자 나 파티.
데려가야지. 스타형, 무빙, 무빙.
안 하고,
<laughs>
그러니까 딱 거리를 딱 정해두고
네 형.
음.
코형 네.
안 쓰고 달려오는 거랑 저걸 쓰고 달려오는 거랑.
네 형. 쓰고 네. 네 그렇게 하려고 해요 형. 안 그래도.
근데 조금 아프실 수 있으니까 이거 끼고 할까? 쭉 어차피 피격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네 형. 저도 옷 다 벗고 그래서 물풍선만 착용했어요 형.
물풍선 딱 끼고.
네. 형 7파티 들어오시면 됩니다. 형 7파티 자리 남아있어요.
7바퀴.
네.
싸움 한번 하고 활도 한번 해봐야지. 정확하게 보려면.
코형 그냥 할질로 일단 그냥 스킬 쓰지 마세요 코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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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때려볼게요. 가까이 와보세요 그럼 코형. 자, 제 쪽으로. 아 모션이 이렇구나. 아 형 이거 트리플 써야겠다. 코형 아파요. 다시 저쪽 위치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코형. 이게 트리플 안 쓰니까.
안 쓴 거지?
네 형. 다시 와보시겠어요 형?
어이? 어, 이제 피모션 있다.
여기 피격 모션이 요런데 도망가면서 쓰면
이게 안 쓴 거고. 음. 피모션이 없다?
이게 지금 너무 안 막혀서 그런가? 너무 다 벗었나? <laughs> 잠시만요.
야, 이거 활은 껴야겠다.
아, 야, <laughs> 이렇게 하겠어요.
아, 안 박히네.
안 박히네.
어,
<laughs> 제가 옷을 다 벗었거든요.
호영님이 너무 세시네.
네, 네.
세시네.
목걸이하고 이 정도는 깨야겠다. 안 되겠다. 아, 이제 박힌다. 코형 붙어보세요, 형. 아, 피격 모션.
좀 단단하다. 그래도 웬만한 격순 벌써 뒤도 이제 쓰는 거야, 이제? 이번 게?
저 마나 좀 채우고.
음.
코형 준비되셨나요?
그래도 되겠다, 이거.
코형 스킬 쓰시면 제가 바로 때리기 시작할게요. 쓰신다고 말씀 한번 해주고 써주세요. 고! 확인.
이펙트 한번 봐야 되겠다. 오, 멋있네.
오, 이거 진짜 없다. 피격 아예 없다.
뭐야?
뭐야? 오.
피기 모션 없네? 바뀌긴 하는데?
칼이 바뀌는데 피격 모션이 아예 없어요. 피는 따르는데.
야, 이거 잘못됐다, 이거. 요정 이거 잘못됐다.
이게 15초거든요?
이거 잘못됐다, 요정. <laughs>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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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못 도망가네.
요정 잘못됐다.
와. 개 좋은데요, 형?
좋은데?
대박인데?
와, 이거 그냥 불도저처럼 밀고 들어오네.
네, 형. 그냥
이게 완전 사기 스킬이네, 이게.
저러다가 이제 스턴 한 방 들어오면은 이제 역전이거든.
그쵸, 형. 스턴 들어오면 그냥 요정 죽는 거죠, 형.
그렇지.
특히 이제 용 캐릭들은 요정들 이거, 네.
그치, 이제 스펙이 비슷한 사람끼리 하면은 더.
네.
그치, 그쵸, 그쵸.
그쵸, 형.
원거리 stun Dragon Roar까지 있으면 이제 요정이 지금
끝이죠, 형.
요정 끝이야.
1 티어 상태였는데 점점
줄어들지 않나.
이야, 대박인데, 스킬?
지금 좀 위험한 상태까지 왔네요. 지금 보니까.
그나마 다행인 게 저거는 명코가 들어가고 쿨 타임 5분이래요, 형.
와, 씨. 쿨타임 5분이야.
네.
호형님, 그 화면 끝에서 그 트리플 거리까지만 딱 경직 모션 좀 딸 수 있을까요?
단발성이네.
일단 안 쓰신 걸로 제가 트리플 하면서.
5분이면 너무 길다.
4분 기다.
아,
네,
4분 길다.
4분이에요. 아, 4분이. 아, 이게 많이 길군요.
<laughs>
네.
아, 4분. 아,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걸 안 봤네, 또. 재사용 시간이 300초. 300초. 어차피 무빙 트리를 해도 트리 하는 동안에는 또 잠깐 멈춰야 되거든요, 또.
맞아요.
요정이?
그렇지.
그러면 결국엔 따라잡힌다는 건데.
음.
레드 형 죄송한데 이거 왼쪽으로 좀 와주시면 안 돼요? 쩐댕 형이랑 코 형만 이렇게 일직선으로 볼 수 있게 레드 형.
이게 endurance를 썼을 때 뭔가 모션도 나오나요? 화면 이펙트가?
네, 형, 좀 전에 손 들던데요?
그렇지. 이렇게
손 들면서 노란색 뭐
아,
두 바퀴 손 들어.
뜨던데?
손을 들어.
네. 손 들면서 뭐, 네.
그것까지 다 봐야겠다.
노란색 뭐 뜨더라고요.
이두박근 딱 하듯이.
네.
어.
아까 좀 전에 봤는데.
<laughs>
간지.
근데 명코 50개면은 은근히 많이 든다.
네, 형. 야, 글린이 형도 배워가지고 두 명이서 피격 모션 없이 요정들한테 쫓아간다 생각해봐. 와, 개 무섭겠다. 그러면. 트리플 날려도 막 계속 쫓아오니까 그대로.
아, 쩐대나 가까이 있는 거 말고 좀 거리 떨어진 데에서 따라오는 걸 더 보는 게 더 좋지 않겠어, 영상이?
어, 한 이쯤 벌리면 될까요?
어, 너무 붙어 있으면은 잘 보이지가 않으니까.
네. 한 이쯤에서 뒤로 빠지면서 이렇게 무빙 트리 하는 거 실전처럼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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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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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박스 형 말대로 소수 싸움하고 있는데 저거 썼는데 그냥 칼베르 하면 좀 현타 오긴 하겠다. 명코가 들어가서. <laughs> 이건 무조건 떼쟁이 때 써야겠다.
음.
모션 없으면 그냥 무조건 베르 해야겠다.
<laughs>
근데 뭐 50개라 막 그렇게 막 엄청 크게 부담되진 않지 않나?
그쵸, 형.
그리고 어차피 기부하니까 충분히 쓸 건 다 돌아가니까.
가금노분들한테는 솔직히 부담 없죠? 네. 그쵸. 5분이 좀 크긴 해요, 형.
과금러들끼리 싸울 때는 또 이제 명코 50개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거든 사실.
맞아요. 무조건. 맞죠.
또
맞아요.
음.
그쵸, 형.
증폭 되는 거 다 먹으니까 어차피 싸울 때는 뭐 성수나
맞습니다.
그리고
뭐 고급 광폭 뭐 다 먹고 하니까 이기는 게 중요한 거지 뭐.
이거 딜 안 나오는 요정들은 진짜,
명코 50개가 문제가 아니야.
레드.
와, 소설리겠는데.
난 6번만 써야겠다.
진주 드신 상태죠, 코형님? 아, 그러면은 지금 안 쓴 채로 제가 이거 카운트를 드리고 카운트가 이 숫자가 사라지면은 무빙 트리로 제가 빠지면서 싸우겠습니다. 형님 저를 그냥 진짜 실제 싸우듯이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아, 재밌겠다. 음.
과연?
어, 고. 와, 거리 안 벌려있네.
지금은 이렇게 아예 따라오지를 못하는 상황이죠.
음,
그쵸?
자, 됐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번에는 인듀어런스를 쓰고 달려오는 걸 한번
팔뚝 힘,
자, 카운트 드리겠습니다.
팔뚝 힘.
과연? 우와.
썼다, 썼다, 썼다.
오, 야, 저거 썼고.
아,
어,
야, 피격 모션이 아예 없어요.
이거,
그니까.
그냥 붙어서 칼질까지 돼요, 지금.
야,
아, 이거 안 된다.
지금 확실히 다르죠?
야,
야.
야,
여기 이제 스턴 걸려보면 이제 역전이죠, 형, 바로.
그치.
네.
여기서 이제 스턴이 걸려버리면 역전각이지, 바로.
네. 끝이죠. 네. 비슷한 스펙이면 무조건 걸리거든요. 동급 스펙이면.
와, 방금 보셨나요? 진짜 아예 그냥 피격 모션 자체가 없어. 그냥 밀고 들어와, 그냥.
그러니까요.
불도저예요, 불도저.
카르? 카르 갈까요? 오케이.
여기서 원거리 스턴까지 있으면, 와, 그냥 이거 유정 어떡하냐?
아, 대박이다.
그니깐요. 달려오면서 원거리 스턴 걸고 또 붙어버리면 또 답이 없거든요. 야, 실험 감사합니다, 우리 코형님.
고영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혈원 형님들도 감사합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뭐 잡으러 가야 돼.